스물 네번째 독해 한번 볼게요. 프랑스에서 가장 많이 방문되는 도시들 해서 Les villes les plus visitées en France 프랑스에서 가장 많이 방문되는 도시들 La France est un pays rich en e histoire et en culture riche en 하면 뭐뭐를 많이 가지고 있는 뭐뭐가 풍부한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역사와, 역사와 문화가 풍부한 나라입니다. Et ces villes sont de véritables trésors 아 d é c o u 서 이런, 체험을 해볼, 체험을 해볼만한, 해볼 체험을 해볼, 어, 경험을 해볼, 어, 진정한 그런 보물들입니다. 그 도시들은, 그 프랑스의 도시들은, 세 윌. c e r t a i 그 도시들 중, 몇몇 일부는, attire c 매년, des m i l l i 수백만 명의 방문객들을 이렇게, 어, 매료시킨다라는 것을 끌어들이고, qui viennent découvrir leur patrimoine unique, 예, 그리고 ambiance 그어그 도시들의 어그 도시들의 어 둘도 없는 그런 유산과 고유한 유산과 분위기를 경험하러 옵니다. 파리 파리는 라 카피탈 어, 수도인데요. 이 성프리즈 당연히 놀랍지도 않은 계획이죠. 그렇죠? 놀랄 것도 없이 당연히 라 빌라 플뤼 비지때 가장 많이 방문되는 도시입니다. 라 a ville Lumière est un v é r i t a b 이 빛의 도시는, 어, 이런, 진정한, 진정한 문화, 문화적, 그리고 관광의, 문화와 관, 관광의 중심지입니다. 센터입니다. 레 e s touristes v i e 전, 세계 monde e n t 가전세계라는 뜻이거든요. 전세계에서 오고, 모아로, pour voir des monuments célèbres comme la Tour Eiffel, le musée du Louvre ou encore la cathédrale Notre-Dame. Notre Mais Paris, Paris, c'est aussi son atmosphère romantique, ses cafés typiques et ses quartiers pittoresques comme Montmartre. 어, 파리에는 직역을 하면 뭐뭐이기도 하다라는 뜻인데 좀 의역을 하면 이런 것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로맨틱한 분위기도 있고 그리고 이런 어, 전형적인 카페들, 그 파리 하면 딱 떠오르는 거죠. 전형적인 카페들 그리고 이 몽마르트와 같은 이런 그림 같은 피트로스 그래서 그림 같은 동네들도 있습니다. 파리 하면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도 있어요 하는 거죠. ensuite, 그리고, 다음으로, 니스는 sur le, a Côte d'Azur, Côte d, côte d 지역에 있는데, est une de, destination idéale pour ce u x qui cherche n à combiner, mer et culture. 그래서, 바다와 문화를 이렇게, 모두 이렇게, 직역을 하면 합친다는 뜻인데, 모두 즐기고 싶은, 즐기고자 하는, cherche à가 뭐, 뭐 하고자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어, 이상적인, 어, 뭐, 여행지입니다. 정착, 정착지, 뭐, 여행지입니다. La Promenade des Anglais, 그리고, 어, 영국, 영국의 산책로라고 해서 유명한 그 산책로가 있거든요. La Promenade des Anglais, avec ses plages de sable et son climat d o u u 그래서 이 곳에 그, 온화한, 온화한 기후와, 그리고, 뭐, 모래, 모래 해변. 등과 함께 아티어 i r 밀 des millions de touristes chaque année. 매년 이 수백만 명의 방문객들을 이렇게 끌어당깁니다. 끌어옵니다. 니스 에오 t a 뉴북 s 페스 o n n u pour s e 니 festivals, son vieux centre-ville et ses magnifiques jardins. 서 이런 그 니스의 축제들과 그리고 니스의 구시가지, 뭐 오래된 도시인 것 같죠? 구시가지. 그리고 니스의 아주 멋진, 어, 뭐, 아름다운 정원들로도 이제 유명하다라는 거죠. 리옹, 수봉 u v e n t surnommé la c a p i 이 리옹은, 어, 종종 우리가 별명이 지어진다. 뭐뭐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 이제 미식의 수도, 미시계 수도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요. 에 t 노 n 빌 autre 에서, 또 아주 인기가 많은 또 하나의 다른 도시입니다. 엘레 c 레 l e b r e p u 여기서 부숑 u 원래는 이제, 뭐, 막는 것, 뚜껑 같은 그런 걸 얘기하는 건데, 이제 옛날 말로 그런 선술집이나 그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리옹의 식당들 얘기할 때, 부숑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서는 그냥, 어, 식당이라 보시면 될것 같아요. 리옹의 그런, 어, b o 이라는 식당들. 이게 뭐냐면, 여기 나와있죠. d e 스 r e 트 t 디 u r a n t s t r a d i t i o 그래서, 이런 전형적인 그래 그렇죠? 그런 전형적인 전통 요리를 우리가 맛보는 그런 전통적인 어, 식당들 식당들인 부숑으로 유명하고, m a i aussi pour ses actes historiques classés au patrimoine mondial de l'UNESCO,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유산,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 분류가 되어 있는 역사적인 그런 지역들로도 유명합니다. Lyon est aussi un centre dynamique pour les arts et le cinéma. 영화와 어, 그런 예술 어, 로도 아주 이제 활기찬 다이나믹한 그런 중심지입니다. <목소리> enfin 마지막으로 마르세유는 la deuxième plus g de 프랑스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큰 도시인데요. Et Bocsée, et son Méditer, 어, 이 셀레브러 포세포송 뷰포어 에서 아트 모스피가 메디테 메디테에서이그 마르세유의 구 어, 오래된 항구 뭐 구항구 뷰포르라 어, 부르거든요. 음 거기와 지중해적, 지중해 분위기로, 거죠, hein? La cité Fosséenne, il est aussi, est une ville vivante, cosmopolite, avec des, marchés, avec des marchés colorés et des spécialités culinaires comme la bouillabaisse, bouillabaisse un plat à base de poisson. 생선으로, 생선 베이스로 만든 요리인, 이 부야베스와 같은, 어, 요리의 특, 어, 요리, 뭐, 스페셜리티 요리들, 그쵸, 뭐, 전통 요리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쵸, 특산, 특산품, 특산 요리, 그리고 이런 알록달록한 다채로운 식장, 식, 식, 시장들을, 어, 다채로운 시장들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활기차고 생동감이 넘치고 생동감 넘치고 그리고 포커스모폴리트 하면 이제 원래 국제적인 뭐 어, 이렇게 범세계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서는 근데 좀뭐다 결국에는 국제적이고 세계적이라는 게 다문화적인 의미도 있어서 뭐 그렇게 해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런 곳이고 그런 도시다 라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세빌 이 도시들은 쉐퀸 각각이 아베토스 개학대 이 각각의 그런 다른 어, 그런 성격을, 매력을, 그 특징을, 어, 지니고 있는데, font partie des perles, perles incontournables de la France에서, 프랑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꼭 약간 must의 느낌으로 많이 써요. 이런 incontournable. 정말 많이 쓴 단어거든요. 그래서 꼭 있어야 되는 그런, 어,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진주, 보석 같은, 어, 보석의 일부다. faire partie de, 일부다. 그죠? 렇 그런 존재고, offrant une riche expérience culturelle et touristique에서 그런 풍부한, 어, 풍부한 그런 문화적, 그리고 관광, 문화 관광 경험을, 어, 제공을 해줍니다. 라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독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